안녕하십니까, 대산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저녁 시황 여러분들과 같이 좀 보겠습니다. 자, 위기전략 공덕을 쌓고 저축을 하고 실물 금을 모으고 기술적 공부를 하고 건강을 챙깁니다. 한부모 가정 아이들 후원 캠페인 주민센터 문의하시면 되고요. 다른 쪽에 후원이나 봉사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 댓글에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사백사십육 분 시청하고 계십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재생목록 처음 방문 가서 공부하시고 공부는 캔들부터 마스터하십니다. 예, 상당히 혼란스럽습니다. 여러분들 하나씩 체크해 보겠습니다. 아, 다음금융 뉴스의 국제경제 보시면, 자, 고유가 좀 심각하죠. 예. 그 다음에 일본 니케이는 일 점 육팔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음. 자, 팬데믹 충격 회복 중인 유럽 경제. 예. 자, 유럽 경제도 지금 암운이 들이오고 있습니다. 음, 잘 보시고요. 음. 그 다음에 중국 기업도 마찬가지고요. 아무튼 지금 여러 가지, 예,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어, 수학개미 최애 종목 이달, 이번 지난달 수익률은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 예, 고유가, 스태그플레이션, 예. 음. 그 다음에 다 유가 얘기밖에 없어요, 거의. 예. 배팅 전문가들, 음, 러시아, 예, 그죠? 예. 우리나라도 지금 수익률이 반토막 났다네요. 예, 그래서, 예, 펀드 환매 중단, 이래서 피해를 많이 봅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예, 그래서 차트를 볼 줄 알아야 돼요. 펀드를 내가 들어도, 어, 차트를 보고 바로바로 매도가 나갈 수 있게끔, 네, 해야 됩니다. 자기 자산은 자기가, 어, 지켜야죠. 음, 그 다음에 연합 인포맥스의, 예, 자, 음, 대만은 상당히 강하죠. 그 다음에 인도 지수는 좀 많이 떨어졌고요. 브렌트유 백십 달러. 그 다음에 밀 옥수수 선물 가격. 음, 에, 그 다음에, 어, 물가 통제 사월간 바이든, 음, 파견을 안 한다. 좀 보시고요. 물가 통제 최우선이다. 근데 이게 통제가 될까요? 지금 유가가 그렇게 많이 올라가는데. 예. 자, 아, 지금, 지금부터는 요거는 바이든이 이제 무슨 얘기 하는가. 예.
예, 지금 쭉 한번 여러분도 읽어보세요. 예, 이, 이런 말이 중요하죠. 연준 지명자 승인해달라. 물가 맞서는데 중요하다. 물가. 예, 그죠? 인플레. 예, 되게 겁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음, 그죠? 예. 최우선 순위는 물가 통제다. 그러면 이번에 연준에서 빅 스텝 안 가면 이거 난리 나는 겁니다, 진짜로. 제가 볼 땐 그래요. 예. 할지 안 할지 모르겠는데. 음, 그래서 우크라이나 침공 장기적으로 대가 치를 것이다. 예, 지금 말로만 이러지 실제로. 예. 그래서 잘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네, 상당히 지금 복잡한데. 자, 이거 밀입니다. 밀. 예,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에서 밀이 전 세계 삼십 퍼센트 이상 되는 것 같은데 사상 최고치를 지금 도전하고 있어요. 어, 종가상으로는 거의 고, 고점에 와 있고요. 네, 여기가 지금 천삼백삼십사 달러거든요. 여기가. 예, 여기. 예. 그런데 요때가 언제냐면, 예, 리먼 사태 그때, 그때예요. 예. 지금 이 밀 가격이 이렇게 올라간다는 얘기는 인플레이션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 지난달부터 해서, 지난달 말부터 해서 이번 달 지금 하루 만에 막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오르고 있어요. 이래갖고는 큰일 났어요. 저 까까 좋아하는데 과자. 어, 씨, 과자도 지금 못 먹게 생겼어요. 과자값 너무 올랐어요. <laughs> 농담입니다. 음, 그래서 아무튼 지금 물가 진짜 초비상 걸렸다. 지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상당히 좀 심각하다. 그래서 소맥, 음, 그래서 아, 요런 거는 투자를 하려면 이렇게 저점을 올-, 노-, 높여갈 때 요렇게 이런 박스권, 자, 이런 것도 투자 방법인데요. 이런 박스권을 돌파할 때, 요럴 때, 예, 요럴 때 사 들어가면 됩니다. 예, 그래서, 어, 롱 포지션으로, 어, 잡으면 상당히 괜찮은 수익이, 예, 날 걸로. 그래서 요런 이티에프들 다 있으니까 찾아보시고, 예, 이제 이런 거를, 어, 봤다. 좀 심상치 않다, 물가가. 그러면 이런 쪽에 상품 쪽에 한번 두드려 보는 것도, 지금은 너무 올랐기 때문에 좀 그렇고요. 예, 이제 한번 보시고 나중에 이제 기회가 되시면, 예, 하시기 바랍니다. 음. 자, 그 다음에 호주 달러. 호주 달러 상당히 세죠. 그래서 우리나라 지금 버틴 거예요. 위험자산 시장이. 예, 이엠 보시면, 예, 이엠은 지금 꼬꾸라져 있고요. 예, 코스피는 이렇게 살짝 반등이 들어왔죠. 그죠? 이천칠백, 그죠? 예, 얘가 안 빠지니까 코스피는 받치고 있는 거예요. 얘는 좀 빠졌는데. 예, 잘 좀 보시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일봉을 보셔도, 그쵸? 코스피는 살짝 반등 들어왔죠. 근데 얘는 좀 빠져 있고 멈춰 있죠. 네. 그래서, 어, 이쪽을 따라가는데, 예, 더 이상 치고는 못, 못 나가는 것 같아요. 이 고점의 영향 때문에. 음, 그래서 앞으로 이 박스권을 이제 벗어나는지, 지금 예, 코스피는 박스권 하단에 있었는데 얘는 박스권 이렇게 상단에 있어요. 이렇게. 네, 그래서, 어, 요거를 잘 확인하시고, 어, 좀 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오는 이유는 달러 때문에 그렇죠. 달러 상당히 강하죠. 구십칠 점 육, 예, 상당히 강합니다. 예, 지금 종가상으로 넘었어요. 네. 그래서, 어, 지금은 제가 얘기한 말씀을 드린 대로 한 백까지는 충분히 갈 것 같다. 예, 보시고, 그러면 원달러 환율 더 올라갑니다. 잘 보시고요. 유로는 약세겠죠. 당연히 저점 이탈했습니다. 상당히 안 좋은 신호고요. 제가 그래서 유럽을 더 걱정을 해야 된다고, 뭐 러시아도 러시아지만, 예, 유럽을 걱정해야 된다. 환율 보고 있으면 답답합니다. 그 다음에 중국은 에, 나중에 한번 큰일 나, 큰일이 한번 날 것 같아요. 자, 여기 저점이 여기고요. 저점이 내려왔죠. 저점이 여기고요. 저점이 올라왔습니다. divergence입니다. 이거 분명히 위로 튑니다. 그러면 괴리가 엄청나게 벌어졌는데 지금 얘는 육 점 칠팔까지는 와 있어야 돼요. 여기까지. 왜? 지금까지 모습을 보면 달러하고 똑같이 동행하다가 갑자기 중국으로 자금도 들어오고 중국 애들이 인위적으로도 내린 거 있고 뭐 여러 가지 해갖고, 예, 지금 이렇게 위안화 강세를, 아, 저기 위안화 강세를 만들어 놨어요. 이거 살짝 맛이 간 거 아닌가? 어, 똑같이 움직였어요. 달러랑. 음, 그래서, 어, 저 위안화 약세, 달러 강세 이러다가 같이 내려오고 같이 달러 약세, 위안화 강세 그러다가 구월 달부터, 예, 구월 달부터 어, 지금 완전히 decouple 돼 있다. 이거 나중에 큰일 날 수도 있다. 그래서 지금 중국에서 대두되고 있는 게 달러 부채, 그 다음에 지방정부의 달러 부채, 뭐 건설 회사들의 달러 부채, 뭐 엄청 많아요. 이게 지금 계속 돌아올 겁니다. 그러면서 디폴트가 계속 나면 부동산 붕괴가 될 거고, 부동산 붕괴가 되면 금융위기급의, 예, 그러면 그때 에, 위안화 환율이 엄청나게 뛸 거예요. 이거 괴리 좁힐 겁니다. 너무 커요. 이게 괴리가. 예, 그전에는 없었어요. 괴리가 어디 있어요? 그냥 똑같이 움직였지. 음, 그래서 이게 이제 위로 튀면 원달러 환율 폭등합니다. 여러분들 진짜 조심하시고, 이게 언제 할지는 몰라요. 그렇지만, 예, 올해든 뭐 내년에든 뭔가 폭탄이 하나 터질 것 같은, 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잘 보시고요. 자, 실질금리인데요. 이 실질금리가 다시 내려왔어요. 네, 밑으로 영 점 칠까지 내려왔습니다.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영 점 이팔. 음, 그래서 야, 이렇게 떨어졌죠. 그래서 지금 nasdaq이 개기는 게 그겁니다. 반등도 들어올라 하고, 왜? 실질금리가 낮아지니까. 그죠? 예, 그래서 자, 그러면 어, 요거를 잘 봐야 돼요. 어, 저거 기대 인플레이션은 올라가고 있고, 자, 그 다음에 십 년물도 떨어지고 있으니까, 아, 이 차 실질금리가 마이너스가 더 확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지금 주식시장이 좀 개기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상황이 상황인데도 안 내려가죠, 잘. 그래서 그런 상황들 보시고, 십 년물은 지금 네, 멈췄습니다. 네, 어제와 그제 해서 딱 멈추고 저점이 살짝 올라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일 점 일육 퍼센트. 그래서 멈춰서 횡보하는지 멈춰서 올라가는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어, 주식시장은 실질금리가 다시 마이너스 쪽으로 밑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많이 하락이 없을 겁니다. 특히 nasdaq 잘 보셔야 되고요. 음, 그래서 지금은 어, 요것도 요런 관계도 잘 보시고요. 그래서 상당히 좀 취약한 상태인데 삼십구예요, 십 년물이. 자, 이 년물 잠깐 보시면, 자, 이 년물은 그래도 꿋꿋하게 위에서, 그죠? 예, 일 점 삼 정도. 음, 오 년물도 지금 여기서 지지하는 요거, 요 지지선은 뭐냐면요. 네, 월봉에서 이 추세선에 지지하고 있는 겁니다. 예, 보시고, 그래서, 어, 보시면, 어, 이게 아까 주봉이었나요? 아니죠. 일봉이죠. 네. 자, 그래서, 어, 지금 요렇게, 어, 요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삼십 년물을 보시면, 예, 삼십 년물은 조금 더 세게, 예, 예, 지금 여기 요 부분, 음, 그래서 하나 둘 셋 하고, 예, 멈춘 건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음, 금리차를 보셔야 되는데, 예, 이거 문제라 그랬죠. 자, 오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 어, 경기 침체를 나타내는 신호일 수 있다. 예, 시장은 그렇게 느낄 수도 있어요. 네, 풍덩 빠지면 큰일 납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십 년물과 삼 개월물, 아, 더 이상 많이 안 내려오죠. 예, 그래서 요 관계를 잘 좀 보시고 앞으로 연준의 스탠스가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러시아의 그것 때문에 사재기 한다 그러는데, 글쎄요, 예, 비트코인이 올라오긴 올라왔어요. 네, 올라왔는데, 예, 제가 예상한 파동대로 A파, B파, 그래서 하나, 둘, 셋 올라가고 내려오면서 C파, 예, 예, 고점을 못 넘고 있어요.
보시면 급등만 했지, 이틀 하루 동안 급등만 했지, 그죠? 예. 지금 아, 여기 고점에 저항을 받고 있다. 예, 좀 더 지켜보자. 그래서 횡보하거나 내려오게 되면 예, 파동을 정확하게 그리는 걸로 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사재기 한다고 했지만 예, 일부 어, 그러니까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쪽만이지 다른 쪽은 전쟁을 안 하기 때문에 사재기 할 필요가 없죠. 음, 그래서 어, 알에스아이 값이 오십을 넘는지 여부 한번 확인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번 주가 중요한 고비인 것 같아요. 음. 자, 구리, 예, 엄청나죠. 지금 원자재 가격이 다 오르다 보니까 지금 얘도 올라요, 같이. 그래서 경기를 나타내는 닥터 코퍼의 역할은 못하고 그냥 얘도 그냥 오르는 쪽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박스권 지금 상단에 위치해 있고요. 음, 살짝 지금 눌리고 있는 상태 잘 보시고. 자, 문제는 얘입니다. 자, 더블유티아이가 드디어 이쪽 고점을 넘기 시작했어요. 자, 지난달에도 말씀을 드렸죠. 예, 일월달, 예, 물가지수 유가 때문에 엄청 높았습니다. 자, 이월달 지금 어때요? 예, 이월달도 증가했죠. 양봉이 커요. 근데 지금 삼월달 시작하자마자 더 커졌어요. 네. 그래서 이제 어떻게 될 거냐? 여기 넘어요, 다. 음. 그러면 결국엔 이 고점까지 도전할 겁니다. 여기가 얼마냐면 백사십칠 달러입니다. 예. 이거 잡지 못하면, 물가라든가 인플레이션 잡지 못하면, 네, 거의 핵폭탄급의, 아, 지금 초인플레이션이 올 수 있습니다. 예, 진짜 대비하셔야 돼요, 이거는. 그리고 이때도, 어, 과매수 영역에 들어가서 이렇게 폭등을 했었는데 여기 지금 과매수 들어와 있습니다. 칠십일입니다. 예, 진짜 주의하셔야 돼요. 네, 물가 이거 진짜 아주 무시무시한 일들이 있, 있을 것 같고요. 연준에서 어떤 행보를 보일지 참 궁금해지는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유가를 잘 보자. 자, 다우지수고요. 어, 다우지수 음봉이고요. 어, 그래서 다우가 지금 음봉으로 뜨고 있고요. 예, 삼만 삼천에서 지금 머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일단 알에스아이 값을 보시면 지금 삼십칠, 이제 한 번 더 빠져야 돼요. 네, 지금 바닥을 많이 들어가죠. 이거 잘 보셔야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자, 에스앤피 오백 마찬가지죠. 현재 음봉이고요. 네, 힘이 없습니다. 알에스아이 값 사십일이고, 음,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내려오고 있고, 자, 근데 지금 현재는 얘네들이 주인공이 아니에요. 다우랑 에스앤피 오백, nasdaq이 주인공입니다. 자, 파동입니다.
자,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끝. 자, 반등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자, 육십 분 봉을 보겠습니다. 자, 육십 분 봉에서 여기가, 네, 어, 지금 요게 일 파, 여기가 고점이거든요. 역사적 고점. 네. 그 다음에 여기가 이 파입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가, 여기가 삼 파예요. 요렇게. 네. 그 다음에 여기가 사 파, 그 다음에 여기가 오 파 끝. 그래서 총 다섯 개의 충격 파동이 됐어요. 그리고 나서 올라왔죠. 근데 여기서 지금 또 내려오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요거는, 예, 제가 볼 때는 좀 더 상황을 지켜봐야 돼요. 이게 지금, 어, 여기서 자, 하나, 둘, 셋 하고 끝난 거냐, 내려오니까, 아니면 여기서 올라갔다 내려왔다가 다시 이렇게 가느냐, 요 시나리오가 존재해요. 요 시나리오가. 예, 그래서 지금 상황을 잘 보셔야 되고, 어, 그래서 지금은, 네, 지금 횡보 중이다. 뭔가 눈치를 보고 있다. 그래서 연준의 눈치를 보는 게 아닌가. 그러면 현재 고점 대비 저점까지 예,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이렇게 돼 있죠. 예, 그래서 내려왔다가 올라가서 내려오는 시나리오가 가장 좋습니다. 예, 그러면 앞으로 파동의 흐름은 이렇게 진행이 될 것이다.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예. 자, 잘 좀 파악하시고 보시고요. 그래서 반등은 들어오되 제한적일 것이다. 왜? 알에스 값, 알에스아이 값을 보면, 예, 큰 힘은 발휘를 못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찍었습니다. 네, 이게 현재 이십이 퍼센트인데, 그래서, 어, 여기를 한번 찍고 나서 반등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는, 네, 이제 반등, 그 다음에 요렇게, 음, 내려오는, 어, 그 흐름으로 갈 것이라고 제 생각입니다. 이거는. 네. 네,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확률적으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과연, 어, 어, 그리고 이쪽 파동을 뭐 말씀을 하셨는데, 그 나중에 시간이 되면, 어, 구독자, 구독자님께서 질문하셨는데 나중에 시간이 되면 한번 하고요. 어, 제가 또 살림을 하다 보니까, 예, 딱 기본적인 내용만 좀 하겠습니다. 음. 자, 그러면 객관적인 이동평균입니다. 이백 일과 오십 일 데드 크로스 났습니다. 예, 끝났습니다. 이거는 이걸로.
시간 외 단일가 거래가 종료되었습니다.
네. 네. 또 다른 멘트가 나왔네요. 음. 자, 그래서, 어, 여기도 내려왔다 급하게 올라왔죠. 여기도 내려왔다 급하게 올라오면서, 근데 지금은 아니에요. 내려오는 그 모습이 다 틀려요. 여기하고 여기랑 조금 비슷한데, 여기도 파동이 하나, 자, 하나, 둘, 셋. 그죠? 음, 하나, 둘, 셋. 그래서 에이비씨죠. 그 다음에 여기도 하나, 둘, 셋이에요. 이게. 물론 다섯 개도 볼 수 있는데, 음, 오파동으로. 그렇지만 여기는 확실하게 다섯 개에다가, 그죠? 아, 그 다음에 데드 크로스 나면서 추세대까지 이루었어요. 예. 여기도 물론 급하게 내려왔죠. 근데 여기는 급하게 내려온 게 아니라 정확한 파동을 그리면서 내려오면서 어떻게 데드 크로스가 났습니다. 요거 잘 보셔야 돼요. 네. 그래서 어, 그전 사례들을 보면 데드 크로스 나서 회복을 못하면, 네, 예, 계속해서 내려가는, 그래서 리먼 사태와 아, 그 다음에 닷컴 버블이 그랬죠. nasdaq이. 예, 그걸 꼭 확인하시고요. 그래서 음, 미국 시장은 오십일과 그 다음에 예, 이백일에 예, gold와 데드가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여기 golden dead 같이 났죠. 여기 dead, gold, 그죠? 그러고 나서 계속 상승을 합니다. 예, 그 다음에 리먼 사태만 잠깐 좀 볼까요? 리먼 사태. 리먼 사태를 보시는데, 자, 여기 있네요. 그죠? 네. 자, 여기 보시면, 자, 하나, 둘, 자, 파동은 이거예요. 얘는. 자, 하나, 둘, 자, 셋, 이렇게 내려오죠. 네. 근데 여기서 데드 나고, gold 날라다가 못내 그냥 스쳐서 내려오고, 여기서 gold가 났네. 그죠? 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은 잘 지켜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 이 흐름에 대해서 잘 체크하시고 잘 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래서 우리는 nasdaq과, 자, 요 nasdaq과, 자, 그 다음에 뭐를 본다고요? 네, 국채 십 년물을 꼭 챙기셔야 된다. 이거 국채 십 년물. 예, 그래서 앞으로 국채 십 년물의 흐름과 nasdaq의 흐름을 매일매일 체크하십시오. 매일매일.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이 충분히, 예, 어떤 시장의 대응도 가능하실 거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내일 오전에 뵙고요. 체크 잘 하시고 공부 잘 하시고 투자는 개인 판단에 따라 책임지고 투자하시고, 어, 제 영상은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구독 알람, 광고 시청 꼭 좀 부탁드립니다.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건강하십시오.